네, 시작됩니다.
신용진 선수 같은 경우는 대회에 출전 경험은 없지만 뭐 개인적으로 방송을 하거나 굉장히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조금 그래도 상대적으로는 이름이 알려진 선수거든요.
네. 신용진 선수의 그리고 특징 중에 하나는 예선전에서 삼 전 전승이고요. 그중에 기공사를 한번 만났는데 안혁기를 만났어요.
어.
오, 안혁기 선수.
안혁기라는 기공을 만나서 승리를 한 바가 있어서 기본적으로 대기공전의 암살 플레이가 충분히 좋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공격의 템포가 빨라서 좀 많은 공격기를 소모했거든요.
네.
시간벌로 가죠.
그렇죠. 뭐 그 무공 쿨만 돌려줘도, 무공 쿨타임만 돌려줘도 이득이니까요.
네. 이제 둔주 사라지는 거 확인하고 다시 깔면서 이제 공격 들어갈 거예요.
네. 안 꽂고 들어갔나요?
어? 안 꽂았죠?
네. 그 자신감이 이제 꽂겠죠.
과감한데 바로 가죠.
아, 예, 꼽았죠?
시한폭탄.
그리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아, 추가 캐치 안 하네요.
어, 굉장히 아끼네요. 이무, 이, 이무리 선수가 생존기를 굉장히 아끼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웬만하면 저 타이밍 때 순간적으로 들어올 수 있으니까 탈기를 쓸 법도 한데 그냥 뒤구르기로 받아치고, 어, 둘 다 좀 대범하긴 합니다.
근데 이, 네.
나달 성공. 이거 봐야죠.
신용진 선수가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실수가 좀 많이 보이거든요. 하지만 또 그 와중에도 경기는 끌고 가고 있다라는 거.
그쵸. 예, 많이 때리곤 있어요.
네. 거기다가 이무리 선수가 초반에 결빙공을 한번 사용하면서 어, 또 시간을 예, 벌어줬었던 회복기도 돌렸었기 때문에 이대로 흘러가면은 신용진은 무조건 이깁니다.
회복을 했죠. 그렇죠.
제가 봤을 때 긴장을 이무리 선수도 많이 했는데요. 자, 시간 벌죠 또.
그냥 쫓아다니는 거 외에는 딱히 찬스가 안 나왔어요,
예. 예. 아,
네.
지금까지.
긴장하고 때리는 게 낫죠.
아, 이게 지금 지금 이무리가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공격을 못 해봤어요.
긴장 안 하고 맞는 것보다. 예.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아, 또 결빙.
아, 이거, 이거.
예, 시간 벌기 위해서 또 결빙을
예.
네, 시한폭탄을 잘 넘긴 것까지는 좋습니다만 공격의 기회를 잡지
썼는데, 네.
어어어어. 네.
못하면
아니 이게 뭔가 뭔가 그 손이라도 한번 뻗어서 데미지라도 많이 닳게 만들어주는 게 필요한데, 아, 이제 처음 시작이거든요.
이제 한번 타이밍 왔죠.
네.
근데 둔주가 남아있기 때문에 어, 나 맞을 거 다 맞고 탈출기 쓰는 줄 알았는데 그것도 중간에 끊겼어요.
그렇죠. 글쎄요, 양 선수 특히 이무리 선수 너무 긴장한
아,
어, 동상, 아,
나머지
깎기 들어가는데 깎기
동상 계산 굉장히
아무것도,
들어가.
좋았고요.
그러니까 뭐 선수에게 좀 미안한 이야기긴 합니다만 이무리 선수는 말 그대로 아무것도 못 해보고 그냥 맞다 끝났습니다.
예. 예.
네, 이 부분은 어, 좀 심각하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아직 뭐 그 방송에서 플레이하는 게 부담스러워 좀 얼었어요.
그렇죠.
예, 예, 몸이 좀 워밍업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많이 얼었습니다. 특히 신용진 선수 같은 경우는 말씀해 주신 대로 초반에 그, 어, 어느 정도는 긴장한 감이 분명히 있었습니다만 몇 번 때려보고 나서는 아, 이거 되네 싶으니까 그냥 본인의 플레이를 했었고요.
네, 굉장히 빠르게 적응하는
예.
네, 네,
모습이었죠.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무리 선수는 끝까지 그냥 마드카드
지금 얼굴 표정도 지금 약간
네.
주스를 먹는데.
예, 솔직히 솔직히 어, 룰에 어긋나지만 않아도 술 한잔 소주 한잔 하고 오면 예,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건가?
아, 소주.
뼈해장국에 소주 한 소주 반병만 먹어도 않을 것 같아요.
네.
실력은 있는데 지금 몸이 안 풀리는 거 아니에요 지금.
긴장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
예.
뭐 그런 거는 있잖아요. 뭐 시한폭탄 같은 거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그냥 결빙으로 시간 끌면서 그 안에서 저항 돌리고 뭐 이런 너무나도 기본기 같은 것들은 되지만 그 이후에 상대방에게 뭔가 공격이 닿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
네.
예.
이런 부분들은 좀 아쉽긴 합니다.
공격에 닿지 못하는 건 심각한 얘기예요 이게.
그것도
너에게 닿기를 이거 안 맞는 거 아니에요.
근접형 캐릭터 아니고 예, 원거리
예.
기공인데.
예.
캐릭터인데 안 닿았다는 얘기는 뭐 신용진이 잘한 부분도 있겠습니다만 본인이 너무 긴장 많이 했어요.
예. 자, 이게 그 아니 그 공개적인 데도 올라온 팀 아닙니까? 우리 노네임드도 그러니까 이게
그렇습니다.
네.
실력은 아닌데 좀 긴장을 좀 하긴 했습니다.
신용진은 이러면은 예선 포함해서 사 전 전승, 어, 한 번도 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좋죠.
예.
네.
자, 그럼 이제 어 장일환 선수가 나오나요?
어, 다음 선수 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이 세트 나가는
네.
저희도 이 정보를 잘 모르기 때문에
선수죠.
아, 장일환
네, 장일환
어,
나오네요.
선수와
아,
네.
이상준 선수.
이거 이상준이 나오네요.
네.
검사를 상대로 또 기공사. 아, 초보팀에게는 좀 힘든 상황이 계속 이어지네요.
네. 장일환 선수가 본인이 지면 그냥 경기 진다 우리 팀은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한잔하고 있죠.
예.
네.
어, 그거예요?
보리, 보리차입니다.
예, 뭐야, 색깔을 모르겠는데.
<laughs> 보리차 아니면 결명자 둘 중에 하나인데 색깔이 조금 진하네요.
<laughs> 어! 어.
아, 근데 거품이 없어서 <laughs> 저희 그런 링 중요하지 않습니까?
<laughs>
<laughs> 어, 예, 거품 있으면 링 생기니까요.
아. 아, 없는 것도 있어요. 독한 건.
아, 그렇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렇군요.
네, 농담이고요.
어쨌든 긴장 많이 했습니다.
네. 예.
이 선수도요.
네, 마음 편히 경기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요.
자, 이상준. 야, 생각해보니까 몇 년 전에 예, 탑 먹었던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상준.
그 당시에 굉장히 풋풋했는데 말이죠.
네.
<laughs> 갔다 왔잖아요.
<laughs> 얼굴 좀, 네, 얼굴 좀, 좀 네, 타고 건강도 넘칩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양팀의 대결입니다. 경기 함께 보시죠. 네, 자, 팬들이 노네임드 이렇게 많이 응원해주고 계시는데 좀 활약 좀 해야겠죠. 힘 좀 내야 됩니다. 장일환.
초반부터 강하게 공세를 밀어붙이는 이상준 선수.
오, 반피. 오, 오.
오!
아직까지 참아요.
근데 이것도 아꼈어요. 글쎄요, 근데 어, 제가 봤을 땐 장일환 선수가 잘 버텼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래도 탈기를 아껴주면서 본인이 공격 기회를 잡았을 때 추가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안정적인 탈출기 두 개가 남아있다? 이건 할만합니다.
자, 결빙 버티죠. 장희란 선수의 예선, 예선 성적도 보면 안혁기 기공 상대로 승리한 바가 있습니다. 안혁기는 여기저기서 계속
아니요, 끼는 뭐 어디서
거의 뭐 점수 자판기인데요.
두드려 맞고 다니는데, 아니 안혁기 잘하거든요.
예. <laughs> 안혁기 이 패, 예, 의문의 이 패.
그렇죠.
네, 의문의 이패긴 합니다. 어쨌든 장희란도 대기공전은 자신감이 있다는 얘기요.
어, 섬, 이, 네,
참.
아, 예.
삼성까지 다 집어넣고요.
어, 천공.
확실히 요령은 있어요. 그리고 공, 알게 모르게 데미지
네, 천공 꼽아놓고.
오!
많이 넣는데요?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탈기를 초반에 그냥 계속 맞으면서도 아껴 놓으니까 이런 플레이가 가능한 겁니다.
아, 바베큐.
예. 그리고 어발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장희란 쓸 수가 없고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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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탈기 어쩔 수 없었죠.
여기서 이제 흑공 같은 거 한번 넘겨주게 되면 무조건 공격기에 넘겨주기
네. 이제 둘 중에 이제 상대
예.
때문에 버텨야 돼요.
이상 걸리면 끝나요. 상태 이상!
쫓아가서!
승차! 여기서 족치면 족치면 족치면
쫓아가서! 아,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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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장희란!
마무리!
장희란!
이거 안 놓쳤어요.
예.
와, 기본기!
야.
굉장히 좋은데요?
예.
동파로 한번 결빙에서 시작하는 콤보를 노렸는데 저 멀리서 보면서
네.
쫓아가서 그냥.
천검으로 다가오면서 콤보를 넣었다라는 거
네.
예, 시간 벌려고 어디를 해도 그냥 예. 어.
거의 뭐 공중에 파리 잡듯이 저 날아가면서 쫓아가는데요.
예.
이게 툭툭툭 그 타이밍 때 맞춰서 들어갈 수 있는 그 공중기들이 이제 존재를 하는데
예.
네.
그런 부분들을 잘 캐치를 했다. 기본기가 좋다. 저는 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예.
안혁기에 이어서 <laughs> 한 번 더 잡았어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예, 왜냐면 이거 진짜 말 그대로 네임드 기공사들 아니겠습니까?
네.
네임드 플레이어들이기 때문에 오, 장희란.
예, 아, 시작은 좀 많이 맞는 모습이었는데요.
예. 근데 이게 맞더라도 마무리가 안 돼요.
예.
어차피 초반에 맞으면 마무리가 안 되는데 여기서 탈출기 두, 탈출기를 잘 아껴놨어요. 그리고 그냥 뒤구르기를 거리 최대한 벌려주면서 캐치 안 나가게 만들어주면서 본인은 그 다음을 노리겠다는 그 안정성, 대담함 이런 부분들 칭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검사가 사실 기공사의 주요 공격 패턴인 동상이라던가 결빙을 위주로 저걸 괴롭히는데 손쉽게 해제가 가능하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쫓아다닐 수 있는 여력이 되고 그러면 기공사가 좀 도망가기 급급해질 수밖에 없어요.
마지막 동파, 예, 그냥 이거 바로 그냥 올라가서 마무리 짓는 센스 좋네요.
쫓, 쫓아가서, 예. 예.
어, Nonamed.
예. 어, 그렇죠. 예. 어, 이렇게 오늘 아주 이렇게 팬심은, 이 현장 팬심은 노네임드 쪽으로 좀 많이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초보보다는.
네. 이렇게 되면 어, 노네임드의 투표했었던 한 팔십 몇 퍼센트 되는 어, 예, 유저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웃, 웃, 웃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 아 그렇군요. 왜, 왜, 왜 노네임드 쪽으로 팬심이 가나 했더니.
네. 잘, <laughs> 잘 모르고 찍었을 수는 있지만 와, 제이의
내가 찍은 쪽 응원해야죠.
아, 아 그렇군요.
언노운인데? 이런 생각 들 수 있거든요. 충분히요.
예, 다 이유가 있죠. 예.
네.
자, 그럼 이제 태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여기가 또 끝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태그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연습입니다. 이거는 연습 없이는 아까 전에도 계속해서 지피엠이 휘몰아치니까는 속절없이 그냥 당하고 마무리됐잖아요.
그렇죠. 싱글과 태그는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서로에 대한 호흡 이런 것들이 딱딱 맞아 떨어져야 되거든요.
네. 어, 장현아 선수가 경기 전에 또 한 모금 하네요. <laughs> 네.
네. 오리차 아니면 결명자입니다.
네.
확실하고요.
네.
아, 지금까지 <laughs> 한 번도 예, 그, 그쪽으로는 뭐 이렇게 제한이 없어요. 무슨 뭐 휴대폰을 갖고 들어가면 안 된다든가 이런 거.
예, 예, 예. 저희는 패티 안에만 아, 물이 들어가 있으면 됩니다. 캔은 안 되는데 패티는 가능해요.
예, 예. 자, 이무리 선수 일단 좀 긴장부터 풀어야 돼요.
그렇습니다.
이무리 긴장 풀어야 됩니다.
일 세트에서 굉장히 허무하게 경기를 말렸기 때문에 이게 태그까지 이어지면 팀 전체가 무너집니다.
예. 예. 자, 그리고 초보팀은 본인들도 이 태그 부분에 좀 약점이 있어서 많이 보강하겠다고 약속을, 약속을 했으니까 아, 근데 그 숙제가 됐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난입과 어, 교체가 계속해서 번갈아가면서 이루어졌을 때 그 정신을 누가 훨씬 더 빠르게 부여잡고 오더를 내려주느냐, 이거 하나로 판세는 무조건 갈립니다.
네, 한때 비무제 탑까지 올랐던 이상준. 네, 다시 군대 갔다 왔더니 약간 좀 달라지긴 했어요. 더 빡세졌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양 팀의 태그입니다. 경기 함께 보시죠. 네, 이제 태그입니다.
Nonamed 팀 같은 경우에는 인터뷰에서도 밝혔지만 기공사와 역사의 그 파티 보기가 겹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페널티를 안고 시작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날카롭게 공격을 들어갈 만한 캐릭터가 이무리 선수인데 일 세트에서 보여줬던 경기력을 생각하면 그런 역할을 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이게 음. 그래도 뭐 혼자서 스탠딩하는 게 아니라 같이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의지하는 부분도 있을 거고 그런 것에서는 안정감이 있겠습니다만 뭐 경기 안에서 이게 녹아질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수들이 아, 필살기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 그 필살기가
그렇죠.
아, 그쵸, 그쵸, 그렇죠.
뭘지도 기대가 많이 되기는 하거든요.
그 얘기 했었죠.
아직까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네.
예.
맏형 오윤동 선수가 나왔습니다.
튕기기.
어?
선봉으로.
예. 이게 주술도 없고 링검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카운터 때 보던 거랑은 다르게 한 번에 경기가 마무리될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어, 지금 어, 오윤동 선수의 순간적인 반응 속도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좋습니다. 뭐 나날도 잘 저항하고 있고.
하지만 또 계속 갉아먹으면서 치고 빠지는 암살자를 역사로 상대하기가 쉽지 않기
네.
네.
그렇죠.
때문에 계속 포인트를 내줄 수밖에 없어요. 이걸 어떻게든 뒤집지 않으면 일단 경기 뒤지고 시작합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서 뭔가 포인트를 뒤집기 위해서는 둔주가 돌아오기 전에 상대방 은신을 한번 더 빼야 되거든요.
네.
그러기 위해서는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 뭐 지켜만 볼 것인지
그렇죠. 난입도 같이 들어가서 뭔가
네.
들어가는 게 나아요.
좀 압박을 놔야 되는데
아, 예.
지금 뭐 싱글 하나요? 왜 누가 온 거라고 그래? 그렇죠. 들어와야죠, 누가. 예, 예.
들어와야죠, 들어와야죠. 어, 끝나요.
어이!
그런데 괜히 이거 나왔다가 오히려 더 망했어요.
어, 끝나요. 어허.
예.
네.
이게
아, 아 이무리! 이무리 몸 풀려야 됩니다.
아 근데 풀리기 전에 또 맞는데요.
네.
그러니까 한 명이 이미 또 끊겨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훨씬 더 움츠러들 수밖에 없겠고, 검사가 들어왔을 때 구해준다? 사실 이렇게 구해줬을 때 그 지속기간이 굉장히 길지 않다라는 부분 생각해봤을 땐 좀 위험합니다.
네.
초보팀이 아까 경기 시작 전에 굉장히 환하게 웃고 있었는데 글쎄 연습 중에
네.
어이구.
만났었던 경험이 있었을까요?
네.
그리고
굉장히 또 경기 수월하게 풀어가네요.
아. 아니 진짜 포인트 좀 잘 써야죠. 포인트 좀 있으면 있는데.
기절은 걸었지만 또 유효타까지는 이어지지 않았고요.
네.
동파.
아, 동파 시간 벌기.
아까 패배를 안겨줬던 그 동파.
네.
네. 쫓아가서 그냥 베버렸죠 그때는.
그렇죠. 청검이 사정거리가 굉장히 길거든요.
네. 그러기 어, 현재 상황만 놓고 따져봤을 때는 이무리 선수가 지금 대기공전에서도 아직까지 그 한 수 위의 플레이를 보여주지 못한다?
네.
이거는 아예 아예 장일환 선수 그냥 빠르게 나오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냥
더 다치기 전에
예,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요.
장희란 선수가
이때
네.
검사니까
어? 한 발짝?
구해주러 나왔죠.
네. 이럴 거면 한 발짝 늦게 나와서 뭔가 추가로 움직여 줄 거면 차라리 안 들어오는 것도 방법이었거든요. 장일환 선수는.
오히려 역공액이 아 이렇게 되면 이제 못 구해줘요.
아이고 파란자 큰 거 나오고.
장 네.
네, 바꿔야 돼요, 그러면.
네.
방금 전에 나왔었기 때문에 쿨타임이라서 교체가 좋은 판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 정확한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이무리 선수가 만약에 잘못 들어온다 이러면 이무리 선수가 노려지거든요.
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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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래서 교체?
교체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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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끝났어요.
빨리빨리
아.
네.
사용하면서 결국은 버티지 못하고 이무리 선수까지 아웃.
네.
근데 사실 이무리 선수가 난입을 들어온다 하더라도 탈출기가 어, 제 생각에 맞았었는데 이게 탈출기가 다 빠져있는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들어온 이무리만 노려줬어도 이무리 선수 마무리, 장일환까지 마무리 둘 다 동시에 마무리가 됐었던 타이밍이라 어쩔 수가 없기는 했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사실 서, 네.
자, 그럼, 아이고.
선수들 입장에서는 난입으로 나왔던 어,
오!
어, 자 그래도 이,
hongmoon이 안 맞죠.
네.
그냥 나가면 되니까요.
예.
아, 흑검으로 범위로 끌고
아,
이 타로 이 타 있는 범위까지를 끌고 들어오는 센스.
들어왔어요. <laughs> 아, 납치했어요 거의.
네. 아,
혼자서 막는 게 한계가 좀.
있죠,
그렇다
예, 아이고,
확실히.
하더라도 한 명이라도 더.
타타탁탕. 네.
그리고 이번 시즌의 권사는 예전의 검사와는 또 다릅니다. 권사와는 다릅니다.
그렇죠.
아이고.
여기서 마무리 될 것 같네요.
아, 네.
마무리.
야, 초보와 노네임드 대결. <laughs> 아이고, 또 팔십칠 퍼센트.
<laughs> 주화가
<laughs> 네.
이번 시즌도 역시나 <laughs> 쉽지 않죠.
시작부터 험난하네요.
네.
네.
자, 초보가 확실히 좀, 어, 노네임, 상대적으로 노네임드에 비해서는 태그 준비가 잘 돼 있었나 봅니다.
개인전에서는 엎치락뒤치락 할 수 있겠지만 확실히 태그에서의 완성도가 차이가 확 보이거든요.
네.
노네임드 같은 경우에는 좀 이무리 선수가 경기에 적응을 하기가 어려웠던 것 같고요.
네.
이상준 선수가 화, 과거의 경험을 살려서 굉장히 또 날아다니는 모습, 좋은 플레이 보여줬어요.
네. 물론 뭐 이겼다고 진출, 뭐 졌다고 탈락은 아닙니다. 다 근데 노네임드 기회 있어요.
네, 다음 주 다음 주에 패자조 그리고 최종 진출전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승 아직까지 하면 충분히 챔피언스에 나갈 수 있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이 승만 더 하면 돼요. 대신 일 패라도 하면은 더 이상 기회는 없습니다.
그렇죠.
아, 그쵸. 이 승하면 올라가고 일, 이 패하면 떨어지는 거니까요. 노네임드 많은 어, 어, 우리 유저분들의 응원을 받았는데 예, 주어도 받고 그런데 어, 기대 부응하지 못했습니다.
네.
안타깝게도 첫 경기는.
네.
지금 게임 내에 있는 그 응원 주화로 가져가는 보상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좀 많은 양이 필요하거든요. 하나하나의 주화가 소중한 이런 상황에서 이게 틀렸다. 굉장히 가슴 아픕니다.
네.
만약에 여기서 주화를 못 가져가시는 분은 제가 제 기억하기로는 비무 일 회 같은 것들로도 예, 주화를 충분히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보지만 마시고 어, 같이 이제 비무 즐기시면 충분히 주화도 가져가실 수 있고요.
네네.
그리고 이무리 선수에 대해서 저희가 어, 계속 긴장감이라든가 적응을 못한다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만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오윤동 선수도 아직 적응이 안 됐어요.
네.
그래서 어, 역사로서 초반부터 더 버텨줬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도 좀 끌려다녔었던 부분들, 그런 안정감 때문에 초반에 많이 끊겼고 사실 교체하고 난입 세 개 다 들고 죽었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안정감을 좀 떨어뜨리는 그런 부분이 됐습니다. 한 일주일 동안 더 연습해야 돼요.
네. 그렇죠. 태그 연습은 조금 예, 예, 예.
어, 이거 명장면이죠. 납치.
와.
이리와에서 마지막 이 타까지. 예, hongmoon이가 두 방이기 때문에 이 타를 맞출 수 있었습니다.